안녕하세요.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입니다. 최근 시장 지수의 상승 하락이 반복되면서 종목 발굴 또한 어려우실 텐데요. 저희 청개구리투자클럽 전문가들이 여러분의 고민을 다소나마 해소하는 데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본 영상은요, 종목 추천 영상이 아니라 종목 분석 영상임에 유의하시고요. 저희 주관적인 견해에 입각한 종목 분석 영상임을 참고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분석해온 종목은요, 케어젠인데요. 잘 아시겠지만 필러 전문 제조업체죠. 케어젠은 이천일 년 설립된 기업으로서 이천십오 년 코스닥 시장에 상장돼 있고요. 펩타이드에 대한 연구와 기술을 바탕으로 해서 화장품과 의료기기 제품을 생산 판매하고 있습니다. 펩타이드는 건강기능식품, 의약품으로의 개발도 가능하여 식품은 제품화 단계, 의약품은 시제품 단계까지 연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최근 세계적 화학적 기업 바스프와 사 종의 특허 펩타이드 원료에 대한 독점 공급 계약을 체결하고 있고요. 이십 년 이 분기부터 공급을 개시하는 등 글로벌 시장에 대해서 효능을 입증받고 있습니다. 케어젠은 코드번호 이일사삼칠공으로요. 시가총액 칠천사백팔십팔억이고요. 코스닥 구십삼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상장 주식수는 액면 오백 원에 천칠십사만 주 정도 되고요. 외국인은 사십팔만 주에 사 점 오삼 퍼센트 정도 지분을 갖고 있습니다. 전일 같은 경우에 주요 외국인 창, 외국계 증권사 창구에서 유비에스, 모건스탠리, 맥쿼리 같은 외국계 장, 주요 창구에서 순매수한 흔적이 보이고요. 아, 올해 일 분기 실적은 앞에 뒤에서 다시 보시겠지만 일 분기 영업이익 칠십칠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해서 육 퍼센트 증가했다고 십이일 공시했습니다. 매출은 백오십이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구 퍼센트가량 늘었습니다. 당기순이익은 칠십칠억으로 전년 대비, 전년 동기 대비 구 퍼센트 정도 증가했습니다. 필러 매출이 코로나 이전 수준을 회복하고 있다는 기사도 있습니다. 케어젠은 기존 사업인 의료기기와 기능성 화장품이죠. 코스메슈티컬의 매출을 기반으로 해서 올해 건강기능식품 시장에 새롭게 진출하는 등 매출 다각화도 계획하고 있습니다. 코로나 십구 및 황반변성 치료제에 대한 미국 임상도 추진 중입니다. 재료가 몇 가지 있습니다. 펩타이드 플랫폼 사업의 수익화도 적극적으로 모색하고 있다고 회사 측에서는 언급하고 있, 있습니다. 회사에 따르면 안면 필러 매출이 코로나십구의 대유행 이전 수준으로 회복되면서 일 분기 실적 성장을 이끌었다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실적을 뒤에서 다시 보시겠지만 언급드리면 이천십팔 년에 케어젠 매출액이 오백십이억이었는데 십구 년에 육백사십칠억, 이십 년에는 비슷한 수준인 육백억 정도 유지하고 있고요. 영업이익은 십팔 년에 백구십칠억, 십구 년에 삼백오십사억에 작년은 삼백이십억 정도의 영업이익을 보였습니다. 순이익은 이백팔십억, 삼백십사억으로 꾸준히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고요. 분기 실적을 보시더라도 분기별로 해서 작년 같은 경우에 칠십억, 칠십이억, 백칠억 정도로 하반기로 갈수록 순이익이 호전되는 추세입니다. 알오이도 십오 퍼센트대로 안정적으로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부채 비율은 다시 언급드리겠지만 십 퍼센트 미만이죠. 상당히 낮은 수준의 안정적인 재무구조를 보이고 있고요. 유보율은 뭐 업계 평균 대비해서도 놀라울 정도로 높은 수준인 오천 퍼센트에 육박하는 유보율을 갖고 있습니다. 다시 실적을 다시 리뷰 드리면요. 일 분기에 케어젠은 전년도 일 분기에는 백삼십구억이었는데요. 매출액이 올해 같은 경우는 백오십이억으로 팔 점 팔구 퍼센트 증가했고요. 영업이익은 작년에 칠십이억에서 칠십칠억으로 육 퍼센트 정도 증가, 당기순이익은 육십구억 정도에서 칠십육억으로 구 퍼센트 정도 증가했습니다. 앞에서 언급드린 대로 필러 매출이 코로나십구 이전 수준을 회복하고 있다는 긍정적인 기사가 나오고 있습니다. 전전일 같은 경우에 케어젠은 기관 투자가를 대상으로 해서 아이알도 개최했고요. 최근 사 거래일 연속 상승세를 보이고 있다는 십팔 일 기사도 있습니다. 실적을 다시 한번 보시면요. 매출액은 육백억대를 꾸준히 유지하고 있고요. 올해는 육백십구 년에 육백사십칠억을 넘어서는 매출액 달성이 가능해 보이고요. 영업이익 역시 삼백억 이상의 삼백오십억 이상의 영업이익 달성도 가능해 보입니다. 유보율은 앞서서 언급해드린 것처럼 오천 퍼센트가 넘는 압도적인 재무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알오이 역시 십사 점 구 퍼센트 작년이었는데요. 올해는 십오 퍼센트를 상회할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요. 일봉 차트인데요. 아, 지난 일월 초에 지수 고점일 때 팔만 삼천 원 정도의 고점을 형성한 이후에 오 개월 동안 쉬었죠. 오 개월 동안 주가가 거의 한 육만 이천 원까지니까 이만 원 정도니까 이십오 퍼센트 정도 조정을 보인 이후에 사, 오월 중순 거래 증가와 함께 육만 원 초반대에서 현재 칠만 원 근처까지 반등을 보이고 있고요. 특히 일봉을 보시면 아, 아시겠지만 오월 십칠일, 오월 십팔일 그리고 전일 같은 경우에는 장중에 오 퍼센트에서 사 퍼센트, 칠 퍼센트까지 상승을 보이는 날도 가끔 눈에 띄곤 합니다. 전일은 이전 사월 중순에 고점이었던 육만 구천 원대를 상회하는 강세를 보이기도 했는데요. 그 이면에는 앞에서도 언급드렸듯이 외국계에서 일단 장중에 수급이 유입되고 있, 있고요. 전일 같은 경우에는 만 칠천 주가량 외국인이 샀고 투신은 칠천 주, 연기금은 다소 팔았지만 일단 오, 지난 최근 한 달 동안에 외국인은 엎치락뒤치락해서 만 육천 주 순매도이지만 최근 사, 오일간에 이만 주가량 순매수하는 추세를 보여서 주가 상승에 바탕이 되었고요. 기관 투자가 역시 한 달 동안 흔적이 많이 보이죠. 금융투자와 사모펀드 쪽에서 최근에는 투신이 가세하고 있지만 만 칠천 주 투신, 금융투자 삼천팔백 주 해서 기관투자가 역시 한 달 동안 이만 이천 주 정도 순매수를 보여서 주가 상승에 바탕이 되고 있습니다. 주봉을 보시더라도 주봉에서는 육만 구천 원, 칠만 원을 경신하게 되면 이전 고점 수준인 팔만 원 정도까지는 try 할 것 같은데요. 이전에 하락 시작 구간이었던 칠만 사, 오천 원, 칠만 오천 원대 저항 돌파가 일 차 관건일 것 같습니다. 이후에 케어젠 월봉을 보시더라도 월봉으로는 뭐 그렇게 높은 수준이 아닌데요. 주봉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칠만 사, 오천 원대의 일 차 매물 소화 과정이 관건인 것 같습니다. 케어젠의 정확한 매매 타점이나 매수 시점, 여타 다른 종목에 대한 매매 타이밍, 적정한 매매 가격과 또한 여타 궁금증이 있으시다면 저희가 유, 유망한 사이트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는데요. 같이 보시면요.
네이버 창에 청개구리 투자클럽.
을 치시고 엔터를 치시면 공식 홈페이지로 들어가는 사이트가 나오는데요. 홈페이지를 클릭하시면 반도체 관련주의 하반기 급등 예상 공개라는 배너가 나옵니다. 급등 종목 무료 추천 받으러 가기를 클릭하시면 하단에 이름과 휴대폰 번호를 넣으시는 칸이 나오고요. 입력 후에 무료 추천 받기를 클릭하시면 담당 전문가나 저희 담당 직원께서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오니 종목별 매매 타이밍이나 투자 관련 상담이 필요하시면 연락 주시면 친절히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청개구리 투자클럽 전문가 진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